앳스타일 구독자 여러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사나.
다현입니다. 저희가 오늘 케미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와!
음.
하나, 둘, 셋.
나를 찾는다. <laughs> 괜찮아.
난 알고 있지.
와, 얘 진짜 나 모른다. <laughs>
질문할게요.
네.
우리 다현, 사나가 처음 만난 장소는 땡땡이다. 하나, 둘, 셋.
회사 연습실.
회사 연습실. 사 층.
어허. 다른 친구가 또 있었어요. 근데 아, 둘 닮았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게 기억나요.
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저는 사나 언니 처음 봤을 때 요만한 아이패드 항상 들고 다녔었고 검정 색깔 트레이닝복, 여기 고무줄, 여기 발목 고무줄 있는.
음, 맞아요. 마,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다음 질문. 우리 다현 사나가 데뷔한 날짜는 네모이다. 하나, 둘, 셋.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일. 이거 다르면 안 되죠.
예, 그쵸.
<laughs>
어제 저희가 이천일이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laughs> 멤버들이랑 케이크도 먹고 재밌게 수다도 떨고 그랬어요.
네. 오늘 사나가 일어나서 제일 처음으로 땡땡이를 먹었다. 나 뭐 먹었지?
난 알고 있지.
어떻게 알지?
언니가 오늘 시켰잖아.
자, 하나, 둘, 셋.
회덮밥.
맞는 것 같습니다. 진짜 신기했던 게
제가 아까 촬영하면서 너무, 너무 배고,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뭐 먹지 하면서 딱 회덮밥이 생각이 났는데 매니저님께서 이제 뭐 먹고 싶냐라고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어, 회덮밥이라고 했는데.
어, 다현 씨도 스시라고 했는데 라고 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통했어요. 통했어요. 다음, 다현이의 요즘 최애 식사 메뉴는 네모이다.
하나, 둘, 셋.
둘, 셋.
다현이가 돈가스를 굉장히 좋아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어제도 돈가스를 먹었거든요. 좀 되도록 건강한 음식 많이 먹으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초콜릿, 뭐 과자 이런 거는 조금
음흠. 못 참죠?
좀, 네, 참기가 어려워서
그렇죠. 어제도 현장에서 초코우유를 챙겨가더라고요.
<laughs> 초코 덕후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어, 이거는 쉬워요. 사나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땡땡이다.
음, 보라색?
하나, 둘, 셋. 에?
언니 요즘 보라색 하트 자주 쓰잖아. 채팅에서.
그거는 내 공식색이 보라색이라서 쓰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거 다시, 다시 없어.
아, 그럼 다시, 다시. 다시.
<laughs> 다시 없어.
<laughs> 아, 다시.
자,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초록색만 아니면 된다.
와, 얘 진짜 나 모른다. <laughs> 어떻게 그래요?
<laughs> 언니, 언니 초록색 싫어하잖아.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 따로 있잖아요.
제일 좋아하는 색? 아, 나 알겠어. 다시. 다시, 다시.
세 번째 기회 드릴 생각은 없었는데 할게요.
알겠어, 알겠어.
하나, 둘, 셋.
핑크, 핑크.
네, 맞습니다. 네, 세 번째로 기회를 드려야 이제 아시네요. 네, 정말 실망입니다.
아, 알고 있었죠.
<laughs>
아니야, 알고 있었지. 네, 다음. 다현이는 너무 행복할 때 네모한다. 하나, 둘, 셋.
나를 찾는다. <laughs> 다현이 행복할 때? 아, 말이 굉장히 많아져요. 평소에 제가 좀 설명이 많은 편이긴 한데 텐션이 up되면 설명이 정말 많아져요.
다현이는 행복할 때 저는 그냥 광대가 안 내려온다.
다음! <laughs> 오!
다음!
사나가 갖고 싶은 초능, 초능력은 땡땡이다.
저 알 것 같아요.
뭐예요?
하나, 둘, 셋.
둘, 셋.
순간이동. 왜냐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나 언니가 일본을 못 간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어.
집에 간 지 사나 언니가.
음, 그쵸.
그래서 부모님도 보고 싶을 거고 그러니까 순간이동으로 촥 해서 본집으로 가고 싶지 않을까요?
너무 좋네요. 참 좋겠어요.
다음 질문. 배부를 때 다현이는 네모한다.
다현이는 배부를 때 어, 벽에 붙어가지고 일자로 서 있거나 아니면 앉아서 등을 이렇게 세우고 있다.
<laughs> 정답.
<laughs>
어, 저는 배부를 때 항상 벽에 대고 몸을 일자로 만들고 계속 서 있어요.
음. 맞아요.
소화시키려고.
자, 그럼 그 다음. 사나가 촬영 끝나고 마시고 싶은 음료는 땡땡이다. 이거 약간 제가 대답을 하려고 해도 어려울 만한 답들이. <laughs>
음, 그냥 맞춰볼게요.
네, 맞춰보세요. 머릿속에 뭐가 없긴 한데 맞춰보세요.
어, 음, 쿨라임?
<laughs> 어이가 없어서 쿨라임을 한 번도 먹어본 적도 없는데.
자, 다시.
이거 마지막 기회예요, 두 번째가. 하나, 둘, 셋.
라떼?
오늘 라떼를 마셨으니까 된 걸로 할게요. 아이, 정말 실망스럽네요.
뭘 자꾸 실망해요.
실망이죠. 보라색이라니.
초록색만 아니면 된다니 핑크핑크라니.
네, 저희의 케미, 케미 테스트 잘 보셨나요? 자, 그럼 앳스타일 유월호에서
<laughs> 다시. <laughs>
네, 저희 트와이스 사나 다현이 앳스타일 유월호 커버에 나오니깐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